웬 말씀이세요? <laughs>
아, 모르고 계셨어요?
네, 한 번도 밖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시간들이 힘들고 아니요, 집에 와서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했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오늘 맥주 캔 얘기는 처음 들었습니까?
너무
제가 아까 공식적으로 사과를 드렸잖아요.
고생이 많아요.
<laughs> 그 봐요. 나한테 이렇게 욕을 먹으니까 아내한테 사랑받잖아요.
그래, 이게 제 입으로 사실 얘기하기는 나 오늘 경규한테 맥주캔으로 맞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잖아요.
네.
그렇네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그런 고충을 알아주니까 고맙네요.
그러니까요.
네.
다 그런 거죠.
네.
아, 그 아내들이 현장에, 남편들 일하는 현장에 와 보면
야.
예, 예.
예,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럼요. 제 집사람에서 와서 봐서 봐요. 뒤에서 울었을 거야, 막. 얼마나 힘들겠구나.
맞아, 맞아. 저렇게 따뜻한 사람이.
예, <laughs>
<laughs>
악역하시느라고.
악역하시더라고, 일부러.
에.
근데 아내분이 너무 미인이세요.
아, 아닙니다.
네네네.
아이가 3명이나 되셨는데 좋으시겠어요.
그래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두 분이 그 자기에 나온 지 꽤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동안 뭐 아내분이 좀 더 쌓인 거 좀 있을 텐데.
아, 네. 아유, 이렇게 가장 섭섭할 때는 아시지만 아주 유명한 짠돌이에요. 아시죠?
아, 그래요?
정말, 예, 정말 1년을 협찬받은 옷으로 살아갈 만큼 백화점 쇼핑 한 번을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옷 한 벌을, 아유, 좀 제가 좀 얘기 좀 하고요.
그거는 짠돌이가 아니고 검소한 거죠, 검소한.
네.
근데, 예.
맥주캔을 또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생일이 10월 달에 저희가 행사가 되게 많아요. 10월 5일이 민국이 생일, 10월 10일이 이제 우리 애기 아빠 생일, 10월 13일이 제 생일, 10월 19일이 결혼 기념일이에요.
어.
10월에 이제 다 몰려 있는데.
10월에는 거의 출장을 많이 가야겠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네.
네.
형님. 네.
해외 촬영도 가야겠는데.
그럼요. 네.
네, 다 몰려 있는데 10월 10일은 이제 본인 생일 때는 이제 나가서 방송 녹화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작가분들이 챙겨주세요, 케이크. 그러면 집에 들어올 때만 한 세네 개씩 케이크를 가지고
네네네네. 예. 예,
네.
들어와요.
네.
그래서 그걸로 이제 조촐하게 생일 파티를 끝내고 나면 이제 두 개가 아직도 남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걸로 제 생일을 때워요.
어머, 어머. 그 생일 케이크로.
예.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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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하지 말아요.
그건 아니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뭘 하지 말아요.
하지 마. 자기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작가한테 얻어온 걸 갖다가 눅눅한 걸 한 이틀 갖고 있다가 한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돌려막기 할 게 따로 있죠, 그.
아니 근데
내가 다 화가 나네.
아니, 네, 하고서는 이제 10월 19일 결혼기념일 때는 이제 그 케이크는 못 쓰죠.
네.
네.
이제 남은 거는 못 쓰고
네.
네.
<laughs> 이제 그때는 둘이 꼭 외식을 나가요.
아하.
네, 그날만큼 외식은 나가는데
아하.
뭐 먹습니까?
네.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뭘 주고받는 게 없다는 게 아쉬운 거죠.
뭘 주고받아야 됩니까?
선물, 선물.
선물이라도. 근데 지금 저희가 결혼한 지 지금 11년째거든요.
네네.
근데 8주년, 9주년 때 제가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저희들이 한 3년 전에 도둑을 맞아서 폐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시계며 반지며 마땅한 게 없는데 시계 하나씩만 제대로 좀 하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네. 하자.
10주년 때는 내가 다른 건 안 바라겠고 10주년 때 하자.
어. 어.
이제 그랬더니 아, 딱 한다는 소리가 핸드폰 봐, 핸드폰 봐.
아, 아, 정말 어떡해.
머리 차가. 아니 뭐가 이상한데 상황이 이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참, 네.
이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아니, 그럼 10주년이 지나갔어요?
예, 지났습니다.
그럼 휴대폰으로.
그냥 없어요.
다른 선물도 안 주시고요. 어머.
예.
그럼 지금까지 결혼 생활 하시면서 선물 받은 거 없습니까?
한 번도.
생일 때 한 번도 없습니까?
네, 한 번도 없어요.
연애 시절에도요?
예.
이야.
아니요.
사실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네네네.
근데 좀 바랬죠. 그래서 1년이 늦었지만 내가 용서해 줄게. 올해라도 시계를 하나 하자. 그랬더니
네.
좋은 거 나왔더라. 좋은 거 나왔더라. <laughs> 핸드폰을 바꿔라 그러더라고요.
아, 핸드폰이 3개 나왔으니까 그걸로 봐라.
아니, 잠깐만.
참.
잠깐만.
네.
아니, 무슨 목적이 있겠죠.
네.
그 돈 다 모아가지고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크게 한 방 해주시려고.
예?
네.
뭐 어디 있습니까?
저는 사실
예.
네.
저희는 뭐 인터넷 뱅킹으로 비밀번호도 서로 다 알고 마음만 먹으면 본인이 돈을 빼서 가서 사면 돼요.
네네. 에이,
에이. 그 남녀 관계 기본을 모르시네.
아니죠. 그거는 인터넷 뱅킹을 해가지고 돈을 빼가 사는 것은 남편의 허락을 받지 않고 샀다.
예? 남녀 관계 기본을 모르시네. 참네.
네.
그는 김성주 씨가 개.